예. 그 소통관 좀 책임자가 있으시면 그건 좀 개선을 좀 해주셔야 되겠네요. 예. 그러면 예. 예, 저는 더불어민주당의 보건복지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김성주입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의 보건복지위원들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이 기자회견을 열기 직전에 한국환자단체연합회하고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환자단체연합회는 여야 보건복지위원들에게 아주 간곡한 호소문을 전달했습니다. 주된 요지는 수술실 CCTV 설치, 의료인들의 면허 관리 강화, 의료인의 행정처분 이력 공개 등 환자의 안전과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의료법 개정안이 반드시 이번 정기국회에서 통과될 것을 요청하는 의견서를 저희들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방금 저희가 전달받은 의견서입니다. 이건 우리 기자님들한테 다시 자료 형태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기자회견에 참석하신 저희 위원님들 소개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우리 보건복지위원회 정춘숙 위원님, 그다음에 서영석 의원님, 마지막에는 최혜영 의원님인데 저희 보건복지위원회 마스코트 의원님이십니다. 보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다음에 왼쪽으로는 이 목포의 김원이 의원님, 아주 씩씩하신 의원님이시고요. 그다음에 이 관련된 법안을 발의하신 우리 강병원 의원님, 그다음에 고영인 의원님, 법안을 발의하신 권칠승 의원님, 또 마찬가지 법안을 발의하신 강선우 의원님, 이렇게 같이 왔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입장문을 저희 의원님들 몇 분이 나눠서 낭독하도록 하고요. 법안을 발의하신 세 분의 의원들께서 의견을 말씀드리는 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정춘숙 의원님께서 먼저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자 안전 3법의 신속한 처리를 위한 야당의 협조를 요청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의원 일동입니다. 저희는 오늘 환자안전 3법의 신속한 처리를 위한 야당의 협조를 요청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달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제1법안심사소위원회는 이른바 환자안전 3법이라 불리는 의료법 개정안을 심의했습니다. 이들 법안은 수술실 CCTV 설치 및 운영, 의료인 면허 취소와 재교부 등 의료인 면허 관리 강화, 면허 취소 또는 자격정지 의료인 이력 공개 방안을 담고 있습니다.
이들 법안은 유령수술이나 대리수술과 같은 불법 의료행위를 막고 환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안입니다. 또한 다른 전문 직종과 달리 유독 의료인에게 대단히 관대하게 적용되는 특혜와 특권을 바로잡기 위한 법안입니다. 그러나 이들 법안은 야당 의원이 위원장을 맡고 있는 제1법안심사소위에서 결국 처리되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구체적 사례를 들어가며 법안의 필요성에 대한 여당 의원들의 설득력 있는 설명이 있었지만 논란이 많은 내용인 만큼 추가 논의가 필요하다는 야당의 주장으로 결국 심의가 멈춰버렸습니다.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수 국민이 환자 안전 3법에 대해 지지하는 가운데 야당이 주장하는 논란이라는 것이 환자를 위한 것인지 의료인을 위한 것인지 밝혀야 합니다. 이들 법안은 모두 환자의 안전과 인권을 위해 심도 깊게 논의한 후 결론이 나면 신속히 처리되어야 합니다. 하루빨리 법안 심의가 재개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야당은 추가 심의 일정 협의에 미온적인 상황입니다. 지난 20대 국회 당시 수술실 CCTV, 의료인 면허관리 강화, 의료인 이력 공개와 관련된 20여 개의 의료법 개정안이 발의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법안은 의료계의 반대로 대부분 처리되지 못하고 폐기되고 말았습니다. 21대 국회는 달라야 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건강권, 인권보다 우선하는 가치는 없습니다. 이들 법안은 이미 오랜 사회적 논의를 거쳐왔고 사회적 공감도 형성되어 있으니 심의의 시간을 끌 이유가 없습니다.
논란이 있다면 그것을 정리하는 것이 우리 국회에서 주어진 역할입니다. 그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도록 야당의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국회가, 저희 보건복지위원회가 제대로 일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고 감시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대로 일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2020년 12월 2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의원 일동.
예, 저희 더불어민주당 보건복지위원회 위원들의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어서 이 법안을 직접 발의하시고 또 보건복지위원회 활동하시면서 이 법안 소위에 참여하시면서 법안 필요성과 의미에 대해서 설명하셨던 우리 세 분 의원님들 입장을 차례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병원 의원님, 권칠승 의원님, 강선우 의원님 오셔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보건복지위원회 1소위에 참여하고 있는 강병원 의원입니다. 여야 간에 이 법안 관련된 논의를 하는데요. 저는 제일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이 법안 통과 여부와 상관없이 안타까운 게, 제가 20대 국회 후반기에 기획재정위원회에 있었고요. 조세소위에 있었습니다. 이 정기국회 중에 조세소위 법안소위를 12일을 열었습니다. 한 달 동안 화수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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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수목 12일을 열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의원님들이 정성스럽게 냈던 법안들에 대해서 모든 논의를 해서 되는 거 안 되는 거 다 추려서 그 법안을 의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지금 보건복지위원회 정기국회 100일 중에 90일이 지났습니다만 제1소위, 이 의료법을 다루는 법안소위는 3일밖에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 3일 중에 시간으로 따지면 11시간밖에 안 됩니다. 많은 의원님들이 어렵게 법을 내놨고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법들이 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건복지위원회 1법안 소위는 단 3일, 11시간밖에 열리지 않았다는 거에 정말 국민들께 얼굴을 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간절히 원하는 법들이 왜 국회에서 법안소위에서 쌓여 있어야만 합니까? 저는 이런 부분에서 야당의 반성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모여서 머리를 맞대면은 어떤 법안이든지 통과시킬 수가 있습니다. 국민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지금이라도 이 야당은 보건복지위원회 1법안 소위를 열어서 의료법 관련된 법들이 논의에 붙여지길 바라고, 빨리 국민이 원하는 의료법들이 통과돼서 우리 국민의 생명과 건강, 안전을 지킬 수 있는 보건복지위원회에서의 역할을 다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야당의 법안소위 개최 촉구를 촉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위원 권칠승입니다. 법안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을 드리면, 현재 수술실 CCTV와 관련해서는 사실상 많은 병원들이 사적으로 CCTV를 설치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로 병원 측의 방어용으로 많이 설치되어 있다고 예상이 됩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현실은 현재 수술실에 설치되어 있는 CCTV는 사적인 몰래카메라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빨리 법제화시키는 것이 환자의 보호, 그리고 또 의료진들의 그 보호, 또 인권의 보호 모든 측면에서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의료인들의 면허 취소와 재교부 관련한 이 의료인들 면허 강화 측면을 보면 의사들 면허 취소는 그야말로 구일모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재교부는 정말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개선되어야 되고 다른 전문 직역과도 비교해서도 형평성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다음 또 하나 면허 취소 또는 자격 정지가 된 의료인들에 대해서 이력을 공개하는 것인데요. 이 부분은 다른 전문 직역들이 이미 다 하고 있는 일입니다. 대부분 다 전문 직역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환자들의 당연히 의료인에 대해서 알 권리이죠. 그런 것들을 공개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당연한 법들이 현재 소위에서 제동이 걸려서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것에서 굉장히 유감스럽다고 말씀드리고 야당에게 전향적 자세로 이 법안을 처리해 주실 것을 거듭 촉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예, 강선우, 예, 사자성어를 섞어서 아주 재밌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강선우 의원님. 예.
네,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선우입니다. 오늘 저는 참담하면서도 간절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달 26일이었습니다. 복지위 법안소위에 환자 안전 3법이 상정됐지만 야당 반대에 부딪혀서 무산됐습니다. 환자 안전 3법은 환자의 실질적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제도적 장치입니다. 그리고 이에 찬성하시는 국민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당이 일부 이익단체의 의견만을 대변해 발목 잡는 것은 아닌지 굉장히 의문입니다. 의료사고 피해자 고 권대희 씨 어머니는 책임을 회피하는 의료진에 맞서 진실을 밝히기 위해 아들이 죽어가는 장면이 담긴 수술 CCTV 장면을 500번 넘게 돌려보셨다고 합니다. 이런 참혹한 현실이 다시는 반복되도록 하지 않는 것이 국회의 책임입니다. 논의가 시작된 지 벌써 20년이 지났습니다. 찬성 여론 또한 그 어느 때보다 더 높습니다. 이제 국민들의 목소리에 국회가 응답해야 할 시간입니다. 그게 지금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조속한 시일 내에 환자 안전 3법이 통과될 수 있도록 저희는 최선 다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야당도 대승적인 차원에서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정말로 절실하게 진실하게 듣고 간곡한 마음으로 당부드립니다. 협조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우리 직접 법안을 발의하신 의원님들께서 환자들의 안전과 또 수술 피해자 유가족들의 절절한 마음을 대변하는 심정으로 간곡하게 야당 측에 법안 소위를 빨리 열어서 심의를 계속할 것을 요청하면서 또 이 법안의 통과에 대한 의지를 밝히셨습니다. 우리 사회는 여전히 힘 있는 집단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다시 국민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의료인의 진료실과 응급실에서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한 법안들은 이미 20대 국회에서 통과됐습니다. 그때 환자 보호 안전법들도 같이 다뤄지고 통과됐어야 됐습니다. 이제는 환자들의 안전을 보호하는 법안들을 통과할 차례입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보건복지위원들은 인내심을 가지고 야당과 대화하면서 반드시 우리 정기국회 내에 이 법안들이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고 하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야당도 이거는 정치적인 쟁점이 있는 법안도 아니고 당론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국민들의 안전, 환자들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관련 법들이 조속히 심의돼서 처리될 수 있도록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더불어민주당 보건복지위원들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도 많으셨습니다. 어유, 뭐 우리가 기자회견 처음인데요.